오.
잠시만요, 눈에 들어갔어요.
아, 괜찮으세요? 피부에 양보하지 마시지. 나 남자다! 이런 느낌이고, 남자? 어? 남자? <laughs> 살짝 이런 느낌? 안녕하세요. 랄라블라 영업 담당 남동현.
영업 담당 이정민입니다. 안녕!
안녕.
보면 안 되는 거죠?
혹시 살아있나요?
<laughs> 잠깐만. 살아있나요? 저는 뭔지 알 것 같아요. 전 집었어요. 집으셨어요?
집긴 했어요.
한번 꺼내볼까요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아, 저 오늘 저희 매장에서 판매되지 않는 국화꽃을 제가.
저를 위한 꽃을 준비해 주셨네요.
아, 네. 아, 하나 더 있나요?
네. 하나 더 있는 거예요?
아, 저 물티슈까지 제가 또.
<laughs> 제 생각에는 몽블랑 향수가 오늘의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오늘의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저희 매장에서 향수편에 한번 출연을 했었거든요.
저도 그거 영상 봤어요. 그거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향수 시즌이 벌써 또 돌아왔네요. 근데 밸런스 게임이 뭐예요?
상황 고르는 게임 아닌가요?
재밌겠는데요?
한번 해볼까요?
엄청 달달한데요? 네.
저는 두 가지 상황 중에 고르자면은 머리 안 감고 애인 만날 때 맡아보니까 굉장히 달달하고 fruity한 느낌인 것 같아요.
네.
물론 제가 그런 여자친구를 만나보지 못했지만 그런 냄새도 맡아보지 못했고, 아마 그런 향이라면 4일 동안 안 감은 머리를 냄새를 좀 지워줄 수 있는 그런 향이지 않을까.
네. 네.
혹시 안 감으신 적 있으신가요?
아유, 그렇죠.
<laughs> 드라이 샴푸 막 뿌리고.
<laughs> 그럼요.
<laughs>
저는 근데 두 번째가 좀 매력적인데요. 고급 호텔 레스토랑에 추리닝 입고 갈 때. 왜 진짜 갤러리아 같은데 진짜 부자들 보면은 추리닝 입고 되게 편하게 쇼핑하잖아요. 뭔가 그럴 때 요 향수 같은 걸로 좀 뿌려주면은 나의 그런 편한 모습을 좀 고급스럽게 포장해줄 것 같은 느낌? <laughs> 근데 왜 다 상황이 왜 다 이래요?
갤러리아 혹시 추리닝 입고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우, 많이 가봤죠.
어우, 차로녀.
<laughs>
한라산이랑 서핑이랑 무슨 연관이지?
되게 우디 향이 확 나네요, 두 개 다.
네, 둘 다 엄청 우디 향인데 이거는 엄청 강렬한 우디 향이고 이거는 좀 살짝 강렬하지만 머스크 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이거 같은 경우는 막 블랙 수트? 막 나 남자다! 이런 느낌이고 이거는 남자? 어? 남자? <laughs> 살짝 이런 느낌? 아, 화이트 셔츠가 좀 잘 어울리는 향?
네. 블랙 셔츠, 화이트 셔츠.
네, 맞습니다.
저는 근데 등산도 서핑도 별론데. <laughs> 네.
등산, 서핑 그런 거 보지 마시고 향이랑 매치를 상황을 시켜보시면은 딱 나올 것 같아요.
네.
저는 이 향이 더 괜찮은 게 아무래도 이 향이 더 남자다 보니까 서핑보다는 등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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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근데 이게 좀 더 마음에 들었어요. 레전드 스피릿이요. 이게 머스크 향이 좀 더 가미가 됐는데 제가 또 머스크 처돌이거든요. 요거 뿌린 남자친구랑 서핑 같은 거 가서 놀면 되게 좋을 것 같은 향인데 되게 시원한 바다 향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.
바다를 더 좋아하시나 봐요.
등산 가기 싫어서 서핑 고른 거 아닙니다.
절대 아니죠?
네.
<laughs>
이번 상황도 되게 재밌네요. <laughs> 한번 향 맡아볼까요?
그러게요. 오.
잠시만요. 눈에 들어갔어요.
아, 괜찮으세요?
피부에 양보하지 마시지.
안구인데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저는 지미추 블라썸을 뿌린 정장 스타일의 여성 상황을 고르겠습니다.
왜 지미추 블라썸이죠?
지미추 블라썸이 <laughs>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지미추는 지미추만의 그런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지겜.
뭔가 <laughs> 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뭔가 지미추는 지미추만의 그런 도회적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세련된 도시 여성을 보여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향수? 차분하고 도시적인 여성. 뭔가 좋지 않나요?
저는 이 랑방 모던 프린세스가 괜찮은데 제가 또 이거 1년 전에 이거 one pick으로 찍었는데 아직도 제 one pick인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이걸 뿌리는 여성 딱 상상하면은 흰 티에 청바지, 딱 그런 단아한, 네, 깔끔하고 제가 또 맨투맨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깔끔한 성격 여자를 좋아하거든요.
오, 네. 깰꼼하다. 네. 네. 아, 깰꼼.
제가 좀 더러워서.
아, 오.
<laughs> 그리고 둘 다 floral fruity 계열인데 이거는 이것보다 좀 무거운데 이거는 좀 더 달달하고 그래서 저 좀 더 상큼한 여자 그렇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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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나이대를 살짝 설명하자면 둘 다 달달한 향이지만 약간 20대 초반에 푸릇푸릇하고 상큼한 느낌이라면 지미추의 달달함은 오피스룩 입고 되게 세련된 뭔가 20대 중후반 정도의 그런 느낌?
네, 맞아요. 정확합니다.
네. 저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지적이고 세련되고 도시적인 여성의 이렇게 향수에 대한 상황을 고르니까 되게 뭔가 재밌네요.
아, 잘 어울리네요. 그러게요. 평소에는 생각도 안 했는데 상황으로 하니까 괜찮겠네요.
네. 그나저나 저희 오늘 뭐 할 거 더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?
디퓨저 DIY라고 하던데
오, DIY. 오, 30초요? 오, 하나만, 하나만.
뭐 어떻게 만들? 와, 디퓨저 완성!
디퓨저가 이렇게 진짜 30초 만에 만들어질 줄 몰랐어요.
그니까요.
향도 너무 좋은데요?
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이랑 너무 좋네요.
네. 저는 집에 안 쓰는 향수가 좀 많아서 처치곤란이었는데 이렇게 에탄올만 가지고도 디퓨저를 만들 수 있는지 몰랐어요.
또 제가 엄청 똥손인데 똥손이 이렇게 만들어도 엄청 좋을 정도로. 아, 오늘 밸런스 게임도 하고 디퓨저도 만들고 되게 엄청 뿌듯한 것 같아요.
특히 이 디퓨저 DIY는 저도 생각지도 못했던 거라 너무 유용한 정보인 것 같아요. 그나저나 이거 디퓨저 집에 가져가도 되는 거 맞죠?
그러니까 제 거 제가 만들었는데.
그쵸. 30초 만에 만든 건데.
맞아요. 제 거예요, 이거. 또 지금 댓글 이벤트로 지미추 향수를 추첨을 통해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저희 많이 칭찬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여러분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디퓨저 DIY도 꼭 만들어 보세요.
그럼 랄블 챌린지 SHOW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